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외부 일정으로 잠시 자리를 비운 신인균 대표를 대신해서 편집국장인 제가 디펜스 브리핑을 대신 진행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희가 국방TV와 군사TV를 통해서 러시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각종 기상천외한 사건들을 굉장히 많이 전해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또 사건이 터졌습니다. 최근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원거리 타격 작전을 하면서 가장 핵심적인 전력으로 쓰고 있는 Su-34 전폭기에서 사고가 난 건데요. 다른 나라에서는 정말 상상하기도 힘든 일들이 러시아에서는 왜 이렇게 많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이러한 사건 사고들은 전체주의 국가, 그런 군대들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데 부정부패 때문이죠. 이것들이 이들 군대의 군사력 그리고 전투력을 얼마나 갉아먹는지 저희가 이번 주말 국방TV의 심층 분석이나 위클리 디펜스를 통해서 상세하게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메인 뉴스에 앞서 5가지 단신부터 보고 가시겠습니다. 이탈리아가 F-35 전투기에서 운용할 장거리 타격 무기로 미국산 JASSM-ER 미사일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3억 100만 달러에 100발 판매가 승인됐는데 실제 거래 가격은 지난해 일본 판매 가격인 한 발당 200만 달러 선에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원래 이탈리아가 F-35 개발 사업인 JSF 프로그램에서 영국 다음으로 많은 지분을 가진 나라였죠. 그리고 현지에서 조립도 하고 있는데 원래는 130여 대 정도를 살려고 했다가 2000년대부터 2010년대 초반까지 이탈리아의 극심한 재정난 때문에 90대 정도로 줄었습니다. 이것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에 의회 차원에서 25대를 추가하도록 권고해서 현재는 115대, 즉 F-35A 공군형 같은 경우엔 75대, 나머지는 F-35B형, 즉 항모에 탑재하기 위한 그런 기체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탑재해서 쓸 장거리 타격 무기로 JASSM-ER을 결정한 겁니다. 이 JASSM-ER 사거리가 970km 이상이고 스텔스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굉장히 치명적인 무기로 평가되고 있는데 최근에 토마호크와 더불어서 이 미사일을 도입하려는 유럽 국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스텔스 전투기의 스텔스 순항 미사일의 조합 굉장히 위력적인데 러시아의 골칫거리가 또 하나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독일과 노르웨이가 공동 개발 중인 212CD 잠수함 사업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당초 4척 도입을 추진했던 독일이 추가 2척에 옵션 3척을 확정해 최대 9척을 도입하기로 한 데 이어서 4척만 도입하기로 했던 노르웨이도 2척을 추가해 6척으로 최종 도입량을 늘리는 방안을 확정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베스트셀러 잠수함이죠. 212 계열을 확대 개량한 2800톤짜리 AIP 잠수함입니다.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AIP 시스템도 기존의 212나 214 시스템에 들어갔었던 것보다 더 진보된 차세대 AIP 시스템을 장착한다고 합니다. 물론 연료전지 방식이고요. 이 잠수함은 덩치가 커진 만큼 무장 능력도 굉장히 좋아졌는데 적의 대잠 헬기를 공격할 수 있는 단거리의 잠대공 미사일도 장착을 하고요.
NSM 같은 경우엔 수직 발사기를 별도로 설치해서 운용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강력한 미사일은 3SM 티르핑이라고 하는 미사일인데, 이 티르핑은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마검의 이름이죠. 이 제식명인 3SM은 Supersonic Strike Missile, 즉 그러니까 초음속 타격 미사일이라는 뜻입니다. 마하 2에서 3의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날아가고요. 잠수함은 물론이고 마크 41 수직 발사기에 통합될 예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독일뿐만 아니라 유럽의 표준 장거리 타격 미사일로 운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무기인데, 이것이 표준 무기로 탑재가 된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 잠수함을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 우리 잠수함과 함께 경합 중인 모델이 바로 이 212CD죠. 원산국인 독일과 노르웨이에서 발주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규모의 경제가 만들어져서 가격이 좀 저렴해지게 됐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굉장히 강력한 초음속 지상 타격용 무기까지 갖추게 되기 때문에 캐나다 잠수함 시장에서 우리 장보고 3급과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여력을 갖게 됐습니다. 문제는 최근에 캐나다가 EU 차원에서 추진하고 있는 SAFE 프로그램, 그러니까 EU 차원에서 대출을 제공해서 무기를 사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여기에 캐나다를 끌어들였고, 캐나다가 이 예산을 이용해서 전투기와 잠수함을 산다, 이런 보도가 나왔다는 건데요. 이런 정치적인 이점, 그리고 이 3SM 미사일 사용 가능이라는 전술적인 이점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격파하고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서 승리할 수 있을지 그 묘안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카타르가 노후화된 VAB 장갑차를 대체하는 새로운 보병 전투 차량으로 KNDS의 복서 IFV RCT 버전을 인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차량은 그 구체적인 구매 정보가 알려지진 않았는데요. 지난 12월 초에 카타르에 도착한 차량들이 식별되면서 도입이 확인됐습니다. 네, 카타르가 최근에 독일로부터 전차, 자주포, 장갑차 이걸 패키지로 구매를 했습니다. 전차는 레오파르트 2 A7 플러스를 구매를 했고요. 62대 정도를 샀습니다. 근데 복서 장갑차는 10대밖에 안 샀습니다. 그리고 이 10대가 RCT 버전인데 이 RCT 버전은 호주가 처음으로 도입을 했고요. 독일 육군도 이 RCT 버전을 표준으로 삼아서 대량 도입을 시작했습니다. 이 RCT는 기존의 복서 차륜형 장갑차에 30mm 기관포를 장착한 무인포탑을 탑재한 버전인데요. 기존의 APC였던 복서를 IFV로 바꿔주는 그런 키트죠. 지금 이 복서 장갑차의 표준이 이 RCT 버전으로 되어가고 있는데 카타르도 이것을 시범적으로 도입을 해서 VAB 장갑차를 순차적으로 대체하려는 것 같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의 장거리 수상자폭 드론을 이용한 러시아 유조선 타격 작전을 인상 깊게 지켜본 대만이 대량의 수상자폭 드론 확보를 위한 긴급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대만 해군이 입찰 공고를 내고 수상자폭 드론 구매 작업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만이 요구하고 있는 ROC를 보면 우크라이나의 Sea Baby보다는 조금 약합니다. Sea Baby는 1000km 정도를 갈 수 있는데 반해서 대만이 요구하는 것은 250해리, 그러니까 약 463km 정도를 주행할 수 있는 그런 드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Sea Baby가 연료를 좀 줄이면 최대 850kg까지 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데 대만이 요구하고 있는 것은 250kg 정도고요. 대신 주야간 전천후 작전, 그리고 해상 상태 포화 같은 악천후 상황에서도 운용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은 저렴해야 되고요. 대만은 이러한 수상자폭 드론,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가 소개해드렸죠. 미국과 함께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는 신형 인공지능 대함 타격 드론, 이것을 같이 조합해서 유사시에 중국의 함대에 물량 공세를 퍼부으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드론이 등장하고 그 운용도가 점점 확대되면서 해전의 양상이 점점 바뀌어갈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 해군도 이러한 드론 개념에 대해서 좀 연구와 도입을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지연에 지연을 거듭하던 미공군 차세대 고등훈련기 T-7A 레드호크가 드디어 미 공군에 인도됐습니다. 미공군 제99 비행훈련대대가 주둔하는 샌안토니오 랜돌프 합동기지에 최초 양산분 T-7A 한 대가 도착해 인수 절차를 시작했다고 보잉이 밝혔습니다. 원래는 2018년에 선정을 해서 2022년까지 양산기 개발을 완료하고 2024년에 완전작전 운용 능력 FOC를 선언한다는 게 기존의 스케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계속해서 지연이 됐죠. 심지어 이 T7 같은 경우에는 윙 락, 그러니까 고받음각에서 급기동을 할 때 기체가 좌우로 급격하게 흔들리면서 조종성을 상실하는 치명적인 결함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보잉은 이것을 소프트웨어 개선을 통해서 해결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여러 가지 미세한 결함들이 튀어나오면서 지연에 지연을 거듭했었죠. 이것 때문에 미공군이 ATT라고 해서 이 T7의 공백을 조금 메우고 전술 항공 입문기에다가 경공격기 임무를 부여할 수 있는 새로운 항공기를 도입하려고 했죠. 한 400대 정도를 도입하려고 했고, 여기에서 우리나라의 TF50이 굉장히 유력한 후보로 올라갔었는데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이 보잉의 손을 들어주기 시작했죠. 엎어지기 직전이었던 보잉의 각종 사업들이 기사회생하기 시작했고 이 T7도 힘을 좀 받기 시작했는데 결국 어떻게든 끌고 와서 실전 배치는 되려는 모양입니다. 자, 그런데 미공군 인도와 실전 배치가 시작됐다고 해서 안심할 것은 아니죠. KC-46 같은 경우에도 양산과 실전 배치가 시작된 이후에 RBS라는 핵심 장비의 결함이 발생해서 지금까지도 못 고치고 있죠. 보잉이 참 이래저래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정권이 바뀐 덕분에 KC-46이나 T7이나 6세대 전투기 사업이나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특혜를 보는 것 같습니다. 보잉이 아무래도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 굉장히 로비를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미공군의 이런 꺼져가는 불씨들을 우리가 좀 잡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도 미국 행정부나 의회에 대한 로비를 좀 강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 뉴스입니다. 러시아에서 정말 황당한 사고가 터졌습니다.
이게 러시아에서만 가능한 사고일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무엇을 생각하든 그 이상의 황당함을 보여주는 러시아에서 또 사고가 터졌습니다. 격납고에 주기되어 있던 최신형 전폭기에서 사고가 발생했는데 이 사고로 2명의 조종사가 사망하고 기체와 격납고가 대파됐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 공군이 최근 장거리 활공유도 폭탄 투발 플랫폼으로 대량 배치 중인 최신형 전폭기 Su-34의 사출 시스템이 오작동을 일으켜 격납고 안에서 조종사들을 사출시켰으며 이로 인해 조종사 2명이 사망했다고 러시아 공군 현역 장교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채널 파이러바머가 현지 시각 12월 8일 리포트했습니다. 러시아 항공우주군 현역 대위이자 전투기 조종사 출신으로 현재는 대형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며 러시아군 선전전 활동을 하고 있는 일리아 투마노프 대위는 자신의 텔레그램 채널 파이러바머에서 어제 한 폭격기 연대에서 사고가 있었다며 관련 내용을 전했습니다. 해당 사고는 부대가 특정되지 않은 폭격기 연대의 격납고 안에서 출격을 준비 중이던 Su-34 전폭기에서 발생했는데요. 해당 전폭기는 격납고 안에서 비상사출 시스템이 작동하는 중대 사고를 겪었습니다. 사고가 난 Su-34 전폭기는 side by side 방식의 조종석을 가진 기체로 러시아제 K-36 사출 좌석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사출 좌석은 폭발과 함께 캐노피를 날린 뒤 좌석을 로켓으로 날려보내 일정 고도에서 낙하산을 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사출 좌석이 오작동을 일으킨 장소가 강화 콘크리트 지붕이 있는 격납고 안이었다는 점인데요. 이 사고로 튕겨나간 조종사 2명은 중상을 입고 후송됐지만 사망했고 기체도 대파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격납고 안에서 사출 좌석이 오작동을 일으킨 사례는 전 세계적으로 대단히 찾아보기 힘든 사고인데요. 도대체 항공기에 무슨 짓을 했길래 이런 사고가 터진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자, 이 조종사들은 굉장히 운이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러시아 항공기들은 격납고에 잘 안 있죠. 주로 야외 주기장에 주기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최근에 우크라이나가 장거리 자폭 드론은 물론이고 소형 FPV 드론을 이용해서 이 공군기지들의 항공기를 계속 공격하니까 이 항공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전선 주변의 비행장들을 중심으로 강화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격납고들이 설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수호이 34도 마찬가지로 격납고 내부에 주기되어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격납고 안에서는 조종사들이 사출 좌석에 이 레버를 당길 일이 거의 없죠. 자, 그런데 무슨 일에선지 격납고 안에서 캐노피를 닫고 출격 준비를 하던 이 조종사들이 하나 둘씩 튕겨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개인적인 추정으로는 아마 이 조종사들이 이 레버를 당기진 않았을 겁니다. 아마도 기술적인 오작동 때문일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일단 이 텔레그램 게시물을 보면은 구체적으로 어느 부대에서 어떤 기종이 사고를 겪었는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은 숨긴다고 해서 숨길 수가 없는 세상이죠. 여러 매체에서 사고 기종이 수호이 34였고 우크라이나와 가까운 지역에서 사고가 발생했다는 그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수호이 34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side by side, 즉 병렬 좌석입니다.
조종사와 부조종사가 여객기처럼 나란히 앉는 구조인데요. 이러다 보니까 사출 좌석이 작동을 하면 오른쪽 좌석이 먼저 사출되고 그 뒤에 안전거리를 고려해서 두 번째 사출 좌석이 튀어나가는 방식으로 작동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사출 좌석이 어떻게 작동하느냐? 자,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로켓을 통해서 사출이 되는데요. 사출되기 전에 먼저 캐노피를 화약으로 폭발을 시키죠. 그리고 캐노피가 날아가고 나면 좌석이 하나 둘씩 날아가는 건데, 이 폭발이 일어난 장소가 하필이면 뚜껑이 강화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격납고 안이었습니다. 당연히 폭발과 함께 캐노피가 날아가면서 격납고 내부와 기체가 크게 손상이 됐었고요. 여기에 더해서 로켓으로 사출 좌석이 튀어오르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조종사들이 부딪혔겠죠. 러시아 측의 최초 보도에 따르면 이 조종사 2명은 중상을 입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병원으로 실려가서 곧바로 사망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Su-34에서 왜 이런 사고가 벌어졌느냐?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조종사 과실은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종사가 정말 작정하고 아, 죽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 격납고 안에서 이 사출 레버를 당기는 일은 없을 테니까요. 자, 그렇다면 다른 원인은 기체 결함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국방TV와 군사TV에서 몇 차례 전해드렸는데 러시아가 이 Su-34, Su-35, Su-30 SM2 같은 이런 신형 항공기들을 생산하면서 서방제 그리고 중국제 부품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고 전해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Su-34에는 삼성에서 만든 반도체도 들어가는 것으로 나와 있었죠. 러시아가 밀수를 통해서 이런 부품들을 계속해서 조달하고는 있지만 최근에 그 밀수가 굉장히 어려워지면서 러시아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한 부품으로 이를 대체하기 시작했고요. 중국산 부품도 굉장히 많이 들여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Made in Russia, Made in China 항상 뭔가 문제가 있죠. 이런 문제가 있는 부품들을 사용하다 보니까 아마 전기적인 오작동으로 인해서 사출 좌석이 사출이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런 사고가 발생을 했다라는 것은 앞으로도 격납고 안에 있는 전투기에서 또 이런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러시아 전투기 조종사들이나 운용요원들 전부 격납고 안에 들어가는 것을 회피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러시아 조종사들이나 운용요원들 전부 다 일단은 격납고 안에서 towing car로 전투기를 끌어낸 다음에 밖에서 탑승하고 각종 무장을 장착하고 이런 쪽으로 운용 방법이 바뀌게 되겠죠. 다시 우크라이나의 드론 공격에 또 취약한 그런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저희가 러시아군 관련 동향을 계속해서 추적을 하면서 정말 황당하고 기가 막힌 사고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데, 현재까지 들어온 정보들을 취합해보면 아마 내일도 이와 비슷한 굉장히 황당한 사고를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디펜스 브리핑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디펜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